내가 맥심 잡지?
정말 진심이에요. 사랑해요.
오히려 모델분들이 보여주지 못해 안달이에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미스 맥심 콘테스트에 참가하게 된 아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둥입니다.
본선 진출한 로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울이에요.
본선 진출하게 된 백설탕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토리입니다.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서로 좀 축하 좀 해주세요. 네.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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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어요. 진짜 너무 떨리고 내가 본선에? 그러면 잡지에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내가 맥심 잡지? 약간 이런, 이런 생각?
본격적인 백 퍼센트 독자 투표로만 결정되는 서바이벌이 시작이 됐고요.
자신이 있다기보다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공이삼 미맥콘 최종 우승자에게는 천만 원의 상금, 그리고 맥심 표지 모델의 영광을 차지할 수 있게 됩니다.
표지 모델이 돼서 어떨 것 같습니까?
저 그렇게 맨날 들고 다닐 건데요. <laughs> 아, 저예요. <laughs> 혹시 보셨나? 네.
촬영 순서를 정하는 간단한 게임을 들어오면서 이미 하셨죠? 네.
미스 맥심 계약하는 게 <laughs> 목표고요. 어, 아무래도 저는 역시 카메라 앞에 서는 걸 너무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빨리 갈아입으면 뭐가 주어지는 건지를 몰라가지고 <laughs> 되게 천천히 갈아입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빨, 좀 빨리 입긴 했어요. 가디건인데 위로 벗었어요. <laughs> 허물, 허물 벗.
어, 시작이구나. 나랑 맞네. 그냥 빨리 시작하고 빨리 하고 이런 게 저는 좋아서.
근데 됐다 이러니까 친구들이 와, 꼭 표지 모델 해라 막 이런 식으로 반응이 오는데 제 깜냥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평소에 좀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오래 걸려요?
네.
<laughs> 아, 두세 시간?
기본 두세 시간. 네. 약간 씻는 거부터 해가지고.
어. 꼴찌가 거의 확실하니까.
네.
<laughs>
모델의 굉장히 중요한 덕목인 빠른 의상 갈아입기, 의첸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둥님. 네, 라둥님 원하시는 순서 골라주세요.
오.
골라서 뜯어주세요.
가운데 거네.
네 번째 순서 고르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올님.
오.
네.
<laughs> 저는 삼 번이요.
빠르셨던 분은 토리님.
야호.
어? 첫 번째 순서를 고른다고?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좋은지 안 좋은지 해보세요.
<laughs> 제가 떨리는 게 잘 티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도 엄청 떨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늘 우황청심원도 먹었어요. 기다리다 보니까 효과가 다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일 등으로 해야겠다.
어... 네, 다음은 로라님.
저는
두 번째 백설탕님 다음 골라주시고, 그럼 아림님은 마지막으로 육 번 자동 선택입니다.
우린 귀엽게 머리에다 붙이자.
아, 다, 다, 다.
어, 어, 다.
세 번째 빠르셨던 분은 백설탕님 다음 골라주시고,
배에다 붙여요?
아, 귀여워. 족제비 같아. 하얘가지고.
아림님은
아, 귀엽다.
파이팅 넘치게 한번 가봅시다. 네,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이 정도 맞춰야 될 것 같아. 너무
보세요. 예, 조금만 더 해주세요.
어떡해. 내가 떨려.
네, 십 분 그러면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모델을 원래 하게 됐던 계기가 원래는 요가 필라테스를 가르쳤는데 중간에 다리를 다치게 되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모델 일을 하게 됐어요.
음, 맥심하고 좀 달랐던 거? 달랐던 건 뭐가 있었어요?
저는 이런 쪽이 <laughs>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카메라 촬영을 더 좋아하고 또 영상을 더 좋아하고 영상보다 이제 또 실물로 이렇게 많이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것 같아요.
찍는 모델이시니까 평소에 그냥 취미 할 때도 계속 사진 찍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런 취미도 있고 요즘에는 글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그 글 쓰는 종류가 조금 십구 금 웹소설이라 가지고 러브씬들이 쭉 많은 일상적인 소재인데 이렇게 뭐 출근을 해서 이제 직장 동료랑 그렇고 이제 <laughs> 퇴근을 하고 뭔가 소개팅을 해서 그렇고 이제 뭐 집에 와서 혼자 샤워를 하다가 뭐 그러고 <laughs> 판타지, <laughs> 판타지죠.
어, 어, 어. 판, 아, 판타지로. <laughs>
나만의 장점이 있다.
외적으로는 저는 제 스스로 좀 잘생겼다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 잘생분.
<laughs> 그래서, 음, 그래서 약간 중성적인 외적인 매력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중성적인 매력이 있지 않을까. <laughs> 이미지나 사진 쪽은 다 조금 발랄하고 그런 쪽인데 이거는 대부분 영상이다 보니까 차분하고 말도 잘하는 편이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야무진 면이 <laughs> 야무진 면이 또 뭔가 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촬영한 소감 한번 길게 좀 얘기해 주세요.
어, 저는 사실 여기 지원하게 되면서 뭔가 고민이 조금 많았었는데 뭔가 그쪽으로만 일이 계속 트일까 봐.
음.
그래서 뭔가 나중에 어디 가서 학생 역할을 하기 어렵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굳어지는 게 조금 겁이 나고 그랬었는데 생각보다 소프트하네요.
아. 음.
생각보다 <laughs> 자제를 많이 해주시고 오히려 모델분들이 보여주지 못해 안달이에요, 다들. <laughs> 아무, 아무도 겁주지 않아요. 내년에 많이 지원해주세요. <laughs>
와, 아니야. <laughs> 잉, 잉크할 때 심쿵했어. 저 앞으로 한번 십 분만 더 와요. 십 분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예, 하나.
와, 궁뎅이 뭐야?
그 <laughs> 서기 서기.
왕궁뎅이 언니 보고 깜짝 놀래갖고 언니 엉덩이 만져봤거든요.
아. 트레이너 하신 지 꽤 오래되셨다고 그랬어요.
정식적으로는 스물네 살부터 계속 이어서 쭉 하고 있죠.
오, 뭐 무슨 질문이 좀 기억에 남는다거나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질문이요?
음, 아니면 뭐
음...
이 직업만의 어떤 재미 같은 게.
첫 번째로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이나 운동을 통해서 삶이 바뀌는 게 재밌어요. 트레이너라는 게 운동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인생을 어떤 방향으로 갈지 그것도 알려주는 사람 같거든요.
말씀을 엄청 잘하시네요. 회원 많으시죠?
저는 말 때문에 회원이 많은 게 아니라 실력 때문에 많아요.
어, <laughs> 결제할 뻔했어 지금. <laughs> 결제할 뻔했어.
우리 미스맥심 모델들의 그 공식 트레이너로 입...
채용하고 싶어. <laughs>
음, 저는 솔직히
뭐 하는데 쓰는 건가요? 운동기구 사실 건가요? <laughs> 아, 그래요?
천만 원은 진짜 딱 그거 쓸 것 같아요. 기구필라 자격증 쓰는데 너무 좋지. 이 운동으로 이렇게 너의 매력을 찾아줄게. 이게 저의 직업이거든요.
어. 네.
그러려면 제가 갖고 있어야 될 무기가 많아야 되니까 그 무기들을 조금씩 더 배우는 거죠.
네. 로라님은 그 회원님들 운동 얘기할 때마다 눈빛이 달라져요.
음.
<laughs>
아, 그럼요. 정말 진심이에요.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서 문제예요.
운동 갑자기 잠수 타면 추노도 하시나요?
음.
추노꾼?
그럼요. 쫓아갑니다. 저는 너무 재밌었고 특별한 경험이었고 어쨌든 저를 보실지 모르겠지만 구독자님 분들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누군가랑 이렇게 소통하고 이런 게 너무 저는 재밌습니다.
음. 음. 음.
재밌고 행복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멋있어. 대박. 원래 영업사원. 원 할게요. 십 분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맨날 이, 이, 이만한 걸로 이랬는데 갑자기 당황했어요.
음.
이 다리 힘을 빼요, 어깨를. 왜 오른쪽 어깨 힘 빼고. 예. 시크하게.
이거는 내가 진짜 자신 있다 혹은 재밌겠다.
비키니는 자신 있고 코스튬은 해보고 싶어요. 제가 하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몇 등 정도 그럼 예상해 보십니까? 조심스럽게.
반타작 안엔 들어가지 않을까요?
음.
저 생각보다 재밌거든요. 이쁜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뽑아주세요. 안녕.
이제 보니까 엄청 인, 인플루언서. 여기 너무 잘난 사람들 사이에 잘못 낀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걱정하지 말고 자신 있게 해요. 십 분 촬영 시작합니다.
저는 코스프레 해보고 싶긴 한데, 네, 코스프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제 끈 묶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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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끈 묶는 설명서가 막 이렇게 있어요.
아니, 끈이 집에 있어요? 뭐 묶어놔 하게?
사진별로 이렇게.
아,
그걸 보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어서 아, 이쪽은 아닌가? 약간 이러고. 묶어주시는 분이 있나요?
몰라. 아, 그거 거기가.
<laughs> 그, 그쵸, 그쵸. 아, 그, 그래서 아, 다른 쪽으로 알아봐야 되나 생각하긴 했었어요.
어, 만약에 되면 한 삼 라운드까지는 그래도 생존을 해 계셔야.
만약에 되면. 네. 아, 그니까요. 그게 가장 큰 난관이에요. <laughs> 맥심 구독자 여러분들, 라둥입니다. 투표할 때 다른 분을 찍으시더라도 라둥 기억해 주시고 <laughs> 한 번씩만 투표해 주세요. 안녕.
설탕님은 면접은 없었, 면접은 없었잖아요, 그죠?
네, 없었어요. 한 번도.
근데 저희가 오늘 이제 이제 등장한 뉴페이스신데
네. <laughs> 저는 웹화보랑 방송을 같이 진행하고 있는 BJ 겸 모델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근데 제가 방송이 twerking이나 이런 거나
이 처음 뵙는 이미지에 뭔가 전혀 안 그러실 것 같, 되게.
다른 분들이 저를 처음 봤을 때 이런 경험도 많이 없을 것 같고 이러는데 약간 반전 매력?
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춤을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여기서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안 멈췄으면 계속 춤췄을 것 같은데.
이제 오기 전에는 엄청 뭔가 떨렸거든요. 웹화보는 그래도 찍어본 적은 많은데 이제 완전 잡지 그쪽이니까 아무래도 처음이어서 되게 떨렸는데 막상 찍으니까 또 <laughs> 적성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네.
재밌어요? 오.
무조건 이길만 하다 하는 나만의 좀 장점.
뭔가 춤도 춤인데 이제 제가 유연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어, 그래.
허리가 약간 유연해가지고 그냥 그런 나중에 동작들을 더 이제 비키니도 하고 이 라운드 때 다양하게 하게 되면 이제 동작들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마 이제 맥심 구독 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첫 뉴페이스일 것 같은데 이제 다양한 매력으로 어필을 해서 이제 독자분들을 꼬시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순서였는데 한 네, 네 번째까지는 아무 생각 없다가 이제 제 전분이 이제 하실 때 아, 포즈 뭐 하지 뭐 하지 약간 하면서 좀 긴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제일 호구.
촬영 십 분 동안 진행을 했잖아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솔직히 좀 짧았던 것 같아요.
맞죠?
이게 한 이, 삼 분은 적응하느라 이제 시간을 쓰고 이제 좀, 아, 이제 적응했다, 이제 보여줘야지 할 때쯤 이제 끝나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아, 요 라운드는 진짜 내가 자신 있다는 거.
저는 비키니. 비키니 러버여가지고 일반 옷을 입는 거랑 또 비키니 입는 거랑 또 몸의 그 핏이 달라서 자신 있어요, 비키니는.
어, 어. 올해 미맥콘 참가해서 얻고 싶은 목표.
저는 그냥 좀 더 많은 분들이 저의 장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아리미를 봐라.
<laughs> 저만 봐주세요. <laughs>
나만 바라봐라.
네. <laughs> 은근히 저에 대한 욕심이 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만능으로 잘하고 싶어가지고 뭐 비키니나 뭐 란제리나 이런 다양한 컨셉들을 촬영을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때마다 조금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고생했어요, 오늘 다.
이공이삼 미스맥심 콘테스트 일 라운드 투표는요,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삼일까지
칠 일간 진행됩니다.
하루에 한 번씩 투표가 가능하니까
매일매일 잊지 말고 투표해주세요.
너무 표정하는 거 아니에요?
욕심이 너무 나는 거야, 갑자기.
제가 일 등 할 거야.
미드 반동이라고 해야 되나? 점점 위축된다고 해야 되나?